안녕하세요. 쯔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먹거리를 소개해 볼 건데요. 호불호가 강하긴 하지만 저는 평소에도 코코넛 워터를 좋아해서 지코를 자주 마시는데요. 괌에서 리얼 망고를 먹을 수 있는 스페인광장 근처 푸드트럭으로 가보았는데요. 가격은 한 통에 13달러 정도 한 듯해요. 투박한 칼로 정글TV에서 보듯이 탕탕 쳐서 위를 잘라 빨대로 먹으라고 주셨는데요. 다 마시면 다시 와서 과육을 발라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생각보다 양이 너무 작은 느낌이었어요. 5모금 정도 마시니까 금방 코코넛 워터는 거의 다 마셨는데요. 푸드트럭에 가서 아저씨에게 가져다 드리니 코코넛을 반으로 툭 박력 있게 잘라서 하얀 과육을 발라주셨는데요. 거기에 간장과 와사비를 먹으라고 주셨어요. 특히 큰 맛이 있는 건 아니지만 식감이 정말 회 같더라고요. 원래 회는 초고추장이나 간장 맛으로 먹는다는 말도 있듯이 광어 같은 경우에는 맛보다 식감이 대부분을 차지하다 보니 회를 먹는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. 저는 여행을 가게 되면 평소 맛보지 못했던 신선한 로컬 음식이나 호기심 자극하는 식재료의 새로운 맛을 보는 걸 선호하는데요. 다음 이 시간에 또 괌에 대한 맛 정보 가지고 돌아올게요. 그럼 이만 안녕.